이거 500이잖아.
그니까.
그럼 좀 먹을만 하지. 저번에도 이거 두 개 시켰어.
이게 연태보다 맛있어?
훨씬 맛있어.
네. 훨씬 아니면 어떡할래?
진짜. 믿어봐.
내가 왜?
아니 월요일에 비 온다는 소식에서 어떻게 생각해?
얼마나 먹었어? 얼마나 먹었어?
아니 월요일에 비가 그냥 오는 게 아니고 하루 종일 와.
어 진짜?
하- 다음 날까지.
받아가야지.
아, 비 쳐맞고. 근데 입수하면 이제 다음 날 뉴스에 나오면 어떡해?
뭔 뉴스요?
아, 그러면은 그, 그
BBC BBC가 나와야지.
아, 그래?
뉴스를 우리는 못 봐, 어차피.
아, 그래.
히든이지 황중명이네.
근데 약간 바다 들어가기 딱 좋은 날씨인데?
난 좀 반대야.
뭐라고?
난 좀 반대야.
뭐라고?
솔직히 지금 롤 5인큐 하기 딱 좋은 날씨야. 어.
아니 성우, 네 부산 시민이잖아. 송정은 어떤 곳이야?
그런 거 몰라.
아니 왜 왜 왜 왜 몰라?
난 진짜 씨발 몰라.
왜 아까 카 카메라 카메라 키니까 성.
차라리 날, 차라리 날 죽여. 차라리 날 죽여. 카메라 꺼, 이 씨발. 보자. 머리가 확실히 그, 그거 쓰래.
응.
토닉 이랬나?
아 토닉은 그 이따 우리가 말아 먹을 거 아니야? 뭐 약간 그 김판곤이 울산 말아 먹듯이.
사실 그냥 없어.
홍명보가 대한민국 말아 먹듯이. 뭐 하는 거야? 아. 난 왜 퍼킹 설거지를 하는 거야?
말 많아.
What?
누구세요?
예?
나? 아, 씨발. 뭐 하는 거야?
아니 저, 저한테 왜 지랄?
형은
이거 맛있어.
진짜지?
머리도 해줘 머리.
아 맛있는데?
아, 먹어봐.
그래서 그냥 확 돌려버리고 싶다.
오 제발.
오 곤란해.
좀 정지당해.
쿠키 영상으로.
영정 영정.
영정당해.
아 그래? 아 형 근데 어, 뭐 밥맛 떨어져.
미안하다.
형 옷이 더 없어?
어.
아 진짜로?
둘이 컨텐츠 뽑을 수 있도록 해.
키스라도 해.
아니 갑자기 눈 맞추를 존나 어색해 하는데?
왜? 갑자기 가위바위보 진 사람 치우기.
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! 너 어떻게 하는 거야?
알려줄게.
알려줄 거야?
알려주지 마.
안, 안 알려줄 거야. 그래서 난, 어 이채영.
난 이채영. 이채영. 근데 이쁘긴 해.
아니 네가 얘 못 봐서 그래. 어? 왜 올려?
아니 슈퍼 패스 쓸 수도 있지.
슈퍼패스 나왔잖아.
해명해.
야 쓰려고 했다 진짜.
아 해명해, 해명해, 해명해.
현우가 쓰려고 했지. 현우가 쓰려고 했지.
해명해. 양고기 해명해.
오히려 그러니까 얼굴은 서른이 더 이뻐.
난 서린.
나도 근데 얼굴은 서준이야.
어? 그럼 서른이야?
나 카리나.
나 뭐 뭘 한다고? 나 카리나.
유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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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전.
난 1번. 난 1번.
잠시만 잠시만. 숫자로 말하지 말아줄래?
카리나로 할게.
넵. 저 리지우 슈퍼패스.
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
아! 와 카리나 카리나가 8강작을 한다고?
카리나가 아니 카리나가 떨어진다.
아 슈퍼 패스. 나 나 미안해. 이채영을 위해 남겨놨어.
어? 어? 차이 많이 나.
어 어쩔 슈퍼 패스.
할 거야?
어 어쩔 슈퍼 패스. 그럼 결승 이채영 유나야?
난 유나.
나 이채영인데?
난 유나.
어 이채영이야.
난 이채영. 나 이건 이채영이야.
이채영이. 그렇지.
이게 맞아 진짜?
야 너 A 세 개 어떻게 뽑은 거야? 아, 진짜 어떻게 뽑은 거야? 아, 얘기해봐.
이게 맞아?
어떻게 아니 어떻게 뽑았어? 주장이지.
지금 2, 3 뽑고 지금 안 먹고 있어.
아니 어떻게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야?
저도 잘 모르겠는데요.
그냥 같이 짠하자 그래. 거의 말이 안 되는데.
야 알았다. 이 새끼 담배 피고 온 게 아니라 마술 영상 이런 거 보고.
A 보면 화요 얘가 다 먹는다.
아니 나한테 손해가 되는 마술을 내가 왜 하는데?
야 다음은 A 보면 우리 전부 다 원샷.
아, 제, 아, 자, 다음 다음 A 뽑으면 우리 다 마실게 진짜로.
이건 주작이 아니잖아. 아 이러면 안 뜬다고.
서름. 자 바로 까자 그냥.
김성 설마?
하나, 둘, 셋. 오, 뭐야? 조커 나오는데? 이 새끼.
아 놀래라. 어, 왜 좋은 거 먹고 와?
어, 뭐야?
씨발 이게 좋은 거야?
아 근데 이, 이, 야 이거 근데 개 좋은 배인데?
와 근데 이거 진짜 존나
개 좋은 배야.
그러니까.
저희가 지금 어쩌다가 이러고 있는 거죠?
술 게임에 쳐, 쳐 발려가지고 이 군분이 아니 군분이 아, 문
그건 뭔데? 모르겠는데.
가.
아, 그럼 나 지금 간다? 아, 알겠어, 알겠어.
아 미안.
어, 비 안 오네.
너무 너무 바로 앞에.
비, 비 안 오는데?
아니 올 수도 있어.
아니, 안 오잖아, 싸발. 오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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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 오네.
지리라. 이렇게 사야 되지.
뭘로 살까? 좋은데?
갈소네 갈소주. 얘네 밑에 있네.
청아, 요걸로?
한 두 개?
요걸로?
아 근데 술 깨고 좋은데?
지랄.
아니 아니 욕은 하지 말고. 아니, 태호 왜 이렇게 늦게 왔어?
미안. 아니 그거 그러니까 오늘 어떻게 된 거냐면 준성이를 싫어할
빨리 빨리 빨리. 왜 이렇게 늦게 왔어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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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근데 내가 알기로는
수가 있나?
어 날짜.
성우는 준석이를 좀 싫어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.
너가 잘못했.
준석이가 나보 나 나한테 먼저 병신이라 했어.
아 오케이.
이 새끼 병신이네.
안 되잖아 무조건.
아 맞아 그 가로로만 이을 수 있어.
이거는 되고
어, 아,
아, 가로.
근데 이거
아,
아, 어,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.
이렇게 되고.
어.
이걸 말해줘야.
지랄 지랄 빨리
야 사보타지 한.
어떤 게 보석이 들어있는지 볼 수 있어.
아 이거 이거 모르고 이거 모르고
아.
모르고 하는 거야 처음에.
오케이 오케이 지랄.
그리고 이거는 방해 카드.
좋은
이거 방해 카드를 주면 어, 니 사보타지 같은 이
라, 라칸이 잘못 없잖아.
핑크 좋아해?
설명하는 게 중학생한테
핑크 좋아해?
어?
중학생 반에서
핑크 좋아해?
나 롤 안 봐.
설명하는 거 보서 좀 어려운 것 같아 수준이.
아 핑크
뭐야고?
피크 타임 때는 잘 못 못 즐기겠다.
근데 우- 거의 우리, 우리 학년 1등이야
뭔 소리야 그건 또.
피곤해가지고.
아 씨발.
우리 학년 1등이야
피곤해가지고.
존나 근본 없는 드립 치고 있네 진짜.
아 피크는 피크 타임에 많이 못 즐긴다.
아니 근데 아니 아니 실제로 보- 맞아 맞아 맞아
아.
어.
마이너.
자 영상 나누고.
이거 뭔지 아는 사람. 이거 뭔지 아는 사람.
미치 진짜 단체로 미쳐가는구나 그냥.
뭔지 아는 사람. 있지?
우리 근데 스물다섯인데 정신연령이 그 아직 고등학생이 머물러 있어.
아 근데 체력은 체력은 좀 떨어졌어 우리.
난 좋은데? 확실히 그럴 것 같아.
우리 요새 술이 안 들어가더라고.
술이 안 들어가.
그래, 야, 너 야부리는 털고 노는 거지.
근데 우리 훈련 그래 훈련해 내가 이제 존나 높은 산에 올라가야 돼 화생방 그 기계를 설치를 해야 돼
응. 응.
와.
응.
이거를 이 기계를 들고 내 이걸 다 다 메고 총
응.
분, 분장까지 분장까지?
메고 다 가야 돼 다 해야지 거기 가면 솔직히 아무도 안 오거든 간부 안, 아무도 안 오고
응.
얘 혼자 왔어?
기, 화생방 기계 설치를 하고 그냥 쉬면 돼
응.
어.
그냥 이제 이거 다 벗고 개인 장비 다 벗고 이제 그냥 어 어 어 어, 그냥 자면 되거든
아, 화스페 끝날 때까지 그냥 쉬는 거야? 어.
응.
이 얘한테 후임한테 맡겨놓고 무전 오면 연락해라 이렇게 하고 이제 자고 있었어 이렇게 자고, 자고 있었거든 이거 다 벗고
어. 어. 어.
응.
근데 이 새, 새 있잖아 새
어.
응.
파랑새 파랑새가 내 여기 앉는 거야 이렇게
어.
여, 여기 여기에?
아 진짜로 진짜 여기 여기랑 서벅지 사이에 파랑새가 앉아가지고 아
자고 자고 있.
Flirting이야?
진짜 진짜
진짜 무서울 것 같아. 어? 진짜 미안한데 분식 엠빵 안 했어.
아니 이 새끼 해, 했는데
했, 했어.
했는데 구라치는 거 아니야?
야, 안 했으면 네 뒷머리 다 뽑아버린다.
천원?
격전 풀려서 땡김인 것 같은데.
아니 그, 아, 근데
씨발. 니 오늘 뭐 토토 하냐?
그냥 빌려달라 해.
제발 한 번만.
그냥 빌려달라 해 그냥.
좀 풀려한 것 같은데.
아 진짜 한 번 해줘. 씨발.
면접이 언젠데?
면접이요 내일 오전 10시요.
화이팅.
응. 네.
밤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
성우 되게
뭐요?
존나 맛있어.
어 욕하지 않았어요 방금? 아니 진짜 맛있어. 기분 탓이었나?
그러니까 내가 아 그러니까 내가 그 야구주 맞으러
포천에 타조가 있다고?
아 이렇게
가는 길에 진짜 이렇게 가로세로 2m짜리 대나무로 엮어놓은 우리
지랄 지랄하네 진짜.
어, 어, 어.
같은 게 있었는데 왜 갑자기 타조 한 마리 딱 있는 거야 거기.
어, 한 마리만, 딱 한 마리만.
아, 어, 한 마리만.
한 마리 한 마리.
어, 딱 한 마리만. 그래서 내가 너무 당황해가지고 딱 보고 아니 저기 타조 타조가 있다고 이러면서 너무 놀란 거야.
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
아, 나 진짜 놀랐어. 아니, 아니 타조가 있다고 이러면서.
군부대 군부대를 가 그, 가는 길인데 그러니까 그 길에
아니 군부대에서 의원 가는 길이었어. 의원 가는 길에.
개그 개 개그 성공
타조가 타조가 이러고
아,
개그 성공
있다고
아 진짜로.
개그 성공.
타, 타조 아니 그러니까 죽은 타조가 아니었어.
타, 타조가 이러고 있었다고.
살아있는 타조가. 근데 타조가 있어가지고 내가
몇 미터 몇 미터?
아니 좀 컸지. 차 차 차만 해.
아 근데 거기 타조가 있으면 되는 거야
어.
그러니까
아니, 너무
합법인 거야?
그러니까
놀라가지고.
몰라, 이거.
합법이야?
그러니까 봐봐 한국 포천에 차량만한 타조가 있었다.
어.
야, 키 키만 키 키만.
공룡 아님, 공룡?
그래서 내가 너무 놀라가지고 소장님이랑 그때 안 친했거든.
응, 응, 응.
나 그때 좀 짬찌어가지고 근데 소장님 혹시 보셨습니까? 어 하영아 뭐 하려? 방금 타조 있는 거 보였습니까? 잘 못 봤대. 근데 진짜 난 타조를 봤어 확실히.
아니 진짜 거짓말.
진짜 아니야 진짜 아니야
아 진짜 아 거짓말 치지 마 진짜.
자라 유니콘을 봤다 그래.
아 진짜 타조 있어. 아 진짜 타조 맞아.
진짜 아니야.